운동하실 때 그 저희가 그 뭐라 해야 되지? 동기부여가 제대로 되셨는지.
그럼요.
아, 그럼요. 사진도 붙어 있었어요.
그럼요.
저는 동기부여가 확실히 됐습니다. 오. 저는 힘들 때마다 사랑님 사진 한번 보고 음 오케이.
아, 사랑씨!
사랑님 사진 한번 보고 음 오케이 하고 이제 다시 힘내고.
아, 아 이거 너무 직접적인 거 아니에요?
아 근데 진짜 실제로 그랬잖아요.
그러니까.
할 때 사랑님 얘기 계속 하고.
이, 이거 들으면 또 심쿵하거든.
아, 좋아, 좋아하시네, 좋아하시네.
혹시 지금 저희 이렇게 실물을 봤잖아요. 어, 가장 마음에 드는 첫인상 일 순위들이 있다.
있습니다 저는. 있습니다 저는.
오, 이, 이 남자 직진남이네.
네. 네.
아니 바뀌었다 약간 그런 거 있어요?
아 저는 안 바뀌었어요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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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넌 내 거다 이거잖아요.
초장에 딱 저렇게 찍고 가면.
하고 이제 다시 힘내고.
어.